예, 안녕하세요. 프레미아 티엔씨 홍콩 어, 사무실의 홍석진 대표라고 합니다. 금융 정보를 상대방 국가끼리 상호 간에 일 년에 한 번씩 어, 정보를 교환하는 그런 협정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씨알에스라는 거는 에이이오아이 금융정보 자동 교환 협정을 어, 시행하기 위한 그 공통 보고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떤 계좌가 오픈이 되고 어떤 계좌가 오픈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구분표를 만들어 놨는데요. 가상계좌는 맥시멈 칠 영업일 이내에 계좌 개설이 완료가 됩니다. 그래서 가상계좌 수수료는 일단은 없고요. 네, 뭐 식당, 열차 티켓, 뭐 항공권, 호텔, 그러니까 마스터카드가 쓸 수 있는 가맹점, 그다음에 온라인, 오프라인 다 사용 다 가능하십니다. 법인카드 활용 경비 처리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. 법인 계좌가 있다 하더라도 가상계좌 발급 추가로 가능하시고요. 어, 프레미아 티엔씨 홍콩 사무실의 홍석진 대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